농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슬기로운 농부티비의 슬롱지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논은 이제 유월 이십이일에 메주콩이죠. 네, 선풍콩을 파종한 논이고요. 어, 이렇게 촬영을 하는 이유는 어, 올해 지금 파종한 콩필지 중에 제일 생육 상태가 좋아서 여러분들께 자랑하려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한 이만 천 평 정도 콩을 경작을 했는데 한 팔천사백 평은 지금 어, 콩이, 콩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물이 차고 염해도 올라오는 간사지가 아닌 육답인데도 염해가 있는 육답에 팔천사백 평 서리태를 심은 거는 지금 상태들이 메롱메롱해서 오늘 내일 하고요. 이 필지와 어, 다른 이제 염해 피해가 없는 이제 소금물이죠. 소금 피해가 없는 필지들은 그래도 그나마 이제 배수도 잘 되고 해서 상태가 괜찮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유월 이십이일에 메주콩인 선풍콩을 파종을 했고요. 어, 파종하고 나서 라소 잎제, 라소 잎제를 살포를 해줬고, 일주일 후에 라소 유제 이 차 살포를 하고, 그 다음에 라소 유제를 어, 이 주 후에 한 번 더 살포를 해서 총, 어, 발화 억제제를 삼 회 살포를 한 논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론 비료죠. 드론앤 비료도 지금 세 차례, 아주 어릴 때는 묽게, 그 다음에 조금 진하게, 조금 더 진하게 이렇게 세 차례 살포를 한 필지예요. 제가 올해 경작한 필지 중에 제일 잘된 필지고요. 나머지 필지들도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농린이 여러분, 이곳은 보령시 주포면 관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필지고요. 여기는 아까 영상에서 본 것처럼 콩이 좋지가 않아요. 어, 여기가 원래 작년에 객토를 한 논이어 가지고 어, 생흙을 박다 보니까 거름기가 아무래도 덜해서 여기는 아까 보셨던 주교면 은포리 필지보다는 콩이 아직 성장이 살짝 둔한 상태입니다. 다른 필지도 같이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필지는 이제 보령시 주포면 봉당리에 위치하고 있는 필지입니다. 여기는 농어촌공사에서 임대를 해서 경작을 하고 있는 필지고요. 오, 여기도 콩이 올해는 작년보다 상당히 잘 됐어요. 여기 가에 심어 놓은 거는 이제 들깨 고라니 피해 받지 않으려고 들깨로 펜스를 쳐놨고요. 아, 이 매는 아, 운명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헬렐레 하네요. 어, 보시면 여기는 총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규모는 여덟 마지기, 예, 천육백 평 가량 됩니다. 천육백 평 가량 되는데, 아까 그 전에 보셨던 영상에 어, 주교면, 제가 아까 은포리라고 그랬는데 죄송해요 여러분, 주교면 주교리에 있는 필지를 제일 먼저 보여드렸고요. 여기도 그 주교면 주교리 필지 못지않게 콩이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그리고 아버지하고 제가 영농일지 쓴 거를 확인을 해봤는데, 어, 발화 억제제는 파종을 하고 나서 한 번, 그 다음에 일주일 지나고 유제 한 번, 입, 그러니까 잎제 한 번, 유제 한 번, 두 번 뿌린 게 다고요. 어, 그 드론 N이라는 케이지케미칼의 액상 비료도 아버지가 영농일지에 다 적어 놓으셨는데 제 기억으로는 세 번 뿌린 것 같은데 어, 두 번 뿌린 게 맞다고 하시네요. 액상 비료도 두 번, 이제 발화 억제제도 잎제 한 번, 유제 한 번, 요렇게 두 번씩 뿌려서 풀은 안 자라게 하고, 네, 그 다음에 콩은 어, 이 키를 키우고 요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다른 필지들도 어, 많이 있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 여기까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순차를 돌고 있고요. 요 드붕이, 드붕이로 지금 아, 제초제를 하고 왔어요. 보시면은 뭐 드붕이에 배터리랑 이게 다 드론 엔케이 비료예요. 이거는 드론 엔케이 비료는 논에 지금 이삭거름 주려고 드론 엔케이 비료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